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신입사원입니다. 일, 이 편 보면 제가 자리에 앉아서 먹기만 하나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요. 오늘은 제가 어떠한 일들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홍보팀 막내 필수 업무죠. 신문 세팅이에요. 네, 본인이 읽어야 하는데 신문을 남들에게 떠넘기고 있네요. 다음은 뉴스 클리핑 업무를 하는데요. 전날 배포한 자사 기사나 뭐 주요한 뉴스 기사들을 확인하고 분류하여 전사의 모든 직원들이 많은 시간 허비하지 않게끔 그렇게 정리를 해준답니다. 사실 뉴스 잘 안 보는 <laughs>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생산활동 덕에 뉴스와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사람 일 참 알다가도 모르죠. 작업이 끝나면 전사 홈페이지에 파일을 업로드하는데요. 네, 초점을 못 잡네요. 뉴스 클리핑 업무가 끝나면 조금 살만해져서 뭐 물이나 간식 야금야금 먹어줍니다. 네, 인생이 녹록치가 않아요. 간식으로 제 자신을 좀 달래주곤 합니다. 뭐 너무 많이 달래주는 와중에 많이 먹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위를 잠재워주고 나선 에스엔에스 채널 관리를 해요. 저희 에스엔에스 채널이 참 다양한데 네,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박토벤의 둘이좋아가 생각나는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요거트를 먹으러 갈 거예요. 왜냐하면 오늘은 걸스데이이기 때문이죠. 갬성 뿜뿜한 요거트 카페에 와가지고 요거트 한 사발이 했는데요. 어, 정말 꾸덕하니 맛있더라고요. 근데 또 그거 아시죠? 먹다 보니 약간 질리는 스타일인 거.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사장님 설거지 많이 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우, 저것도 맛있더라고요. 조금 느끼하긴 했지만요.
아, 근데 요즘에는 점심 먹고 나서는 너무 졸리더라고요. 얼굴에 피곤과 노화가 찌들어 있습니다. 어우, 저 얼굴 보세요. 기가 막히네요. 일하기 싫어서 사리가 나올 것 같은 저 표정. 네, 누가 볼까 무섭습니다. 그러다가 킥을 보내야 되는 일이 생겨서 전화기를 들었는데요. 개인적으로 낯을 가리는 스타일이라서 전화만 오면 아주 불편해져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걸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날은 머리가 한석봉이네요. 머리답지 못한 두뇌회전으로 아주 당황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회사만 가면 바보가 되는 느낌이에요. 며칠 전에 분명 선배님께 잘 배웠는데요. 아, 글 쓰는 건 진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써보면 써볼수록 좀 괜찮겠죠? 역시 글 쓰는 건 좀 타고나야 되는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기사 작성이 끝나면 콘텐츠 업무를 진행을 해요. 어, 대행사 커뮤니케이션도 하고요. 어, 콘텐츠 기획도 하고요. 모니터링도 하고요. 여러 가지 잘 하고 있는데 저는 역시나 이런 업무가 제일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가끔씩 제 얼굴이 담긴 불편한 영상들을 올리기도 하는데요. 어, 제 얼굴이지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현직 유튜버 생활도 같이 하고 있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티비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다섯 시예요. 제 업무가 굉장히 거창한 듯 아무것도 없죠. <laughs> 저도 언젠간 프로페셔널하게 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날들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